아, 이런 거 풀 수 있을지 모르겠다. 100번 한번 풀어봐, 니네들이.
몇 번이요?
100번. 100번 풀 수 있나 봐.
52?
아,
100번, 100.
뚜껑 안 맞췄어.
답 나와?
잠시만요.
우리 친구 조립제법 쓰셨네.
아, 해야 되나?
근데 QX를 꼭 구해야 될까? QX를? 안 구해야 되잖아. Q2를 구하는 거니까. X에다 2 집어넣으면, 그지? Q2를 구할 수 있지. 굳이 조립제법 안 써도 될 것 같다.
3번만
자, 이거 넘어가도 돼요? 풀어드려?
안 될 것 같은데요?
안 돼? 어? 기준이가 안 돼?
네?
기준! 안 돼?
안 될 것 같은데요?
기준이 안 되면 어떻게 그래. 자, 기준아, 너를 위한 문제.
아, 네.
응. 자, 씨, 웃지 마, 너.
자, 여기 봐. 선생님이 그냥 이렇게 한번 풀어볼게. 여러 가지 방식인데 원래는 오리지널 어떻게 푸냐면 A 값을 먼저 정하기 위해서 얘를 모르잖아.
네, 0.
여기 인수가 있으니까 얘 0 되는 x값 1을 대입하면 되지.
네.
그럼 여기 1 또로록 넣으면 날라간 게 6.
네.
그럼 A만의 식이 나올 거 아니야.
네.
그럼 A가 나오겠지.
네.
그럼 A가 이제 깔렸어.
네.
그러면 이제 Q2를 구하는 거니까 QX를 구하지 말고 그렇지, X에다 2를 집어넣어서 값을 구하시면 돼요.
2를 넣으면 돼요.
이게 오리지널.
예.
오케이?
나 그렇게 했는데 왜 틀렸지?
너 그렇게 어? 다 몇 번인데?
A 얼마 나와?
너가 6을 안 뺀 거 아니야? 42에서.
A 1 나온대.
네.
네, 맞아요.
어?
아니, 제가 틀렸을 수도.
네,
A 1 맞아요.
1 맞아요.
1 맞아요.
1 집어넣으면 1 A A 더하기 1
아, 맞네. 6을 안 뺐네.
나머지 안 뺐지.
더하기 2가 6 돼야 되니까 2A가
6을 안 뺐어.
이거 어디서 빼?
2, 3, 4 넘기면 2. A는 1 맞네. 그지? 그러면 A 1 깔아주고 여기 1 깔아주면 여기 2.
2
그 다음에 Q2를 구해야 되니까 2를
2 5
2를 넣어줘요.
대입하면 되지? 32 4
32, 4, 4, 4,
4 4
2, 아, 여기가 2, 아, 여기 2지?
2 2에 4
4, 2
4 2는
플러스
플러스 아니 Q Q2
43 42
Q2 더하기 6 맞잖아.
플러스 6. 42 마이너스 6 37.
그럼 이거 얼마야?
아, 36, 36,
87 46
Q2 얼마?
36.
36 맞아?
네.
자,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선생님이 만약에 니네들이 만약에 이게 QX가 필요하다, QX가 만약에 필요하다 그러면 바로 조립제법으로 들어가셔도 돼요. 한번 가볼게 아가들아.
1
1
조립제법을 쓰면 몫과 나머지를 한 큐에 구할 수 있는 거잖아. 몫을 구하는데 1차식으로 나눴을 때 몫을 구하려면 조립제법으로 한 큐에 그냥 가셔도 된다고. 근데 5차니까 5차,
1 1 0
0 0
4차, 3차,
0 A
A A 플러스 1
A, A 플러스 1,
A 플러스 1
2 1 1 1 1 1 1 1 A 플러스 1 A 플러스 1 2A 플러스 2.
2. 뭘로 갈 거야?
아, 또 있구나.
이게 나머지지.
네.
네.
근데 나머지가 얼마래?
6
6
6이래.
A는 1 1
그럼 A는 얼마 나와? 이렇게 나오지. A가 1 나왔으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여기 2 되고 1 집어넣으면 여기 얼마야?
1 1 1 2 4
4
이게 4 되는 거니까. 아, QX는 몇 차부터 출발이야?
X 4제곱
5차부터
여기 5차를 썼으니까 이게 몇 차?
4제곱
4차, 3차,
3차,
3차
2차, 1차,
1차.
1차 상수
상수항. 이렇게 해서 한 큐에 구할 수도 있어.
저기 2 네.
오케이? 미지수를 포함하고 있다 하더라도 조립제법 이렇게 쓸 수 있어. 나머지 알고 있기 때문에. 잠깐 쉬었다 하겠습니다.
또 가지?